로겸이 저기 갔어. 아, 대박.
바닥에 봐봐. 바닥에 엄청 많아. 자, 터뜨려보자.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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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라. 싱글벙글. 그렇지, 내려가서 터뜨려보는 거야. 좋아. 그렇지, 맞아, 잘했어.
여기까지.
가자라 정정. 아이, 좋아. 자, 동글동글 비누방울. 보기만 할 거야? 보기만 할 거야? 한 번 더 봐봐. 빙글방글 들려라. 가자라. <laughs> 우리 엄마 옷 머리랑 비누방울 빙글. 안녕 안녕. 이 친구들도 봐. 저 바닥에 있는 것도 다. 그렇지. 도준아, 이제 움직였어. 아, 잘했어. 안 보인다. 자, 부릉부릉. 맞아. 밴드처럼 움직이자. 근데 오늘은 가벼워. 그리고 보들보들해. 매끈매끈해요. 자, 무슨 소리 나는지 들어보자. 어떤 소리 날까요? 자, 잠깐만. 어떤 소리 날까요? 들려? 파도 소리 들려? 잘 안 들려? 아, 바다 왔는데 여기 파도 소리 나야 되는데. 자, 이렇게 짜라랑. 이게 뭐야? 알록달록한 구슬 친구가 또르르르르르르 또르르르르르르. 우리 친구. 자, 동글동글 동글해. 여기에는 물고기 친구 있네. 물고기 친구도 한번 만나보자. 물고기 친구 보여? 오, 잘 잡았어. 자, 구슬이 움직인대, 얘들아. 또르르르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이는 구슬의 모습 좀 보여주세요. 만져봐. 매끈매끈하지. 포들포들해요. 우리 손발도 언어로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손바닥으로 두드리면 어때요? 힐링돼서 활발해지죠. 자, 손바닥으로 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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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 선생님 붙여가지고 따다다다다당 탕탕.
따다다다당 빵빵 한번 흔들어 보기도 하고. 나는 흔드는 걸 좋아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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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여기도 맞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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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그렇지. 나는 굴리는 거 좋아해 하는 친구들. 즐겁게 움직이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즐겁게 움직이다가 그대로 멈춰라. 자, 맞아. 움직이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좀 이렇게 굴려주셔도 좋고요. 자, 관찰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 열심히 엄마 설명해 주시면서 우리 친구들 관찰하는 거 도와주세요. <laughs> 구름! 구름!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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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굴리지 마. 빵빵! 서진아, 빵빵! 그렇지? 아이, 서진아, 빵빵! 그렇지. 애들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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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흔들어. 얼른! <laughs> 얼른! 맞아. 아이, 잘한다. 좋아요. 자, 기다리는 거 흔들어줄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또 연주해 볼게요. 나는 어떻게 어떻게 흔들어야 되는 길까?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셋, 넷, 그대로 멈춰. 자, 즐겁게 그대로 멈춰라. 얼음 움직여 말고 즐겁게 흔들어라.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자, 집에 와서 그대로 멈춰라. 얼음 빙글빙글. 여기도 돌아다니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여기 있어. 자, 쿵쿵 짝짝 땡땡땡 짝짝 땡땡땡 짝짝. 친구들은 뭐야? 친구들 그대로 멈춰라. 땡땡땡땡. 자, 그대로 멈춰라. 얼음 짝짝짝짝짝짝 그대로 멈춰라. 자, 가운데 끼고 앉아서 사진 찍기만 하면 돼. 선생님 아버지 펼칠게요. 복식 펼쳐요.
귀엽다, 쟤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우리 다 찍은 친구들은 요 복식 안으로 들어오시고요. 안 찍은 친구들 우리 자리 어, 그래서 조금 넓게 앉으시고요. 자, 우리 조금만 도진이 옆으로 가자. 엘리 오셨어요? 내 자리로 좀 놔줘주세요. <laughs> 자, 잠시만요. 일로 와, 일로 와. 도진아, 조금만 더 옆으로 와.
이거 내가 집에서 해보 하려고 하다가 난리가 나갖고 바로 바로 후퇴.
도진이, 어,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로 들어와. 복식 안에, 복식이 앞에 많아야 돼. 그러니까 이 안으로 들어오시고요.
너무 귀여워.
자, 엘리 이쪽으로 올까요?
나 진짜 선생님 처음 보는 것 같아. 뭐야, 나 도대체 뭐.
자, 네. 들어오세요. 근데 많으시네. 들어오세요. 자, 초록빛 바닷물에 우리 두 손 담가요. 두 손을 담그면 자, 초록빛 바닷물에 두 발도 담그면 발도 담그자. 첨벙. 오늘은 초록쌀 가지고 놀이를 해볼 거예요. <laughs> 엘리는 헤엄쳐서 저까지 갔어. 자, 괜찮아요, 아버님. 그냥 앉으세요. 네, 엘리가 지금 열심히 혼자 충분히 잘 저기 자, 자리도 잡고 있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요거는 식용색소를 이용해서 염색을 해왔어요. 그래서 우리 인체 무해해요. 안전해요. 하지만 우리 날것이니까 많이 입에 넣지 않게 엄마 맛을 보고 앉아서 잘 살펴봐 주세요. 자, 우리 엄마 아빠도 두 손을 담가볼까? 하나, 둘, 셋, 퐁당. 두 손을 담그면 퐁당. 거기다가 어, 너. 자, 우리 친구들, 어, 담갔다. 하나, 둘, 셋. 손에다 자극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익숙한 곡식 쌀 가지고 또 재치있게 해볼 그리고 아빠가 열심히 해주시잖아. 좀 쳐다만 봐봐. 자, 네, 많이 모아서 뿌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손에다 우선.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이거 봐. 여기 많잖아. 너 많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자, 발도 덮어. 자, 이렇게 덮어보고. 이야. 두 발을 담그면 엄마다. 이렇게. 어, 손 없다. <laughs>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네. 예쁜 색깔 보면서 우리 친구들 시계 자극도 시켜주시고요. 네. 태워 우리 친구들 놀이할 때 옆에서 그냥 쭉 뿌려주세요. 우리 아버님 너무 안 쓰셔. 별리야. 자, 그럼 우리 우리 물속에 들어가 봤으니까 이제 같이 한번 바다 친구들 만나보자. 선생님이 그릇을 세 개 삼 종을 가지고 왔어. 자, 어? 얘들아 이거 봐. 와, 깜짝깜짝 물고기, 노란 물고기. 크다 크다. 안녕하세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뭘까요?
아, 되게 좋아하네.
뭐야? 꽃게야. 우리 게딱지 아니야. 이거 어머니 이렇게 모자 위에다 이렇게 씌워놓고 사진 찍으면 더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자, 반짝반짝거리는 별 닮은 불가사리, 노란 불가사리. 그릇이 다 다르죠? 자, 우리 친구들. 무슨 소리 날까요? 어, 우리 소리 높이서 떨어뜨려서 소리도 들려주시면 청각자극 시켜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은 뭐 좋아할까요? 붙는 거 좋아하고요. 이렇게 감아보는 거 좋아하고, 그릇이 여러 개니까 옮겨서 담아봐. 이렇게 해서. 자, 같이 한번. 자, 소리 많이 들려주세요. 왜 그래? 우리 오빠. 새삼스럽게. 자, 선생님 나눠줄게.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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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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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가 깎게. 자, 자. 자, 소리도 많이 들려주시고, 어머니 색깔도 있어. 자, 색깔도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 자, 게딱지 모자 좀 써보자, 얘들아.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자,
졸려서 그런가?
하나, <laughs>
먹었어.
소리 좀, 자. 그치, 다 먹어. 하나, 둘, 셋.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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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우리 친구들 소리 많이 들려주세요. 무슨 소리 나나. 자, 하나, 둘, 셋. 아이, 좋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이건 아니었어. 이건 아니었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안녕하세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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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안해, 괜히 건드렸네. 자, 그리고 어머니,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가까이 가까이 들어볼게요. 자, 요렇게 어머니, 아, 어머니, 정말 내가 이거 해주려고 했더니 왜 그냥 여기다 그냥 놓으세요. 자, 요렇게 사십오 도로 기울여서 눈, 코, 입이 안 들어가요. 요렇게 앞에서 하나, 둘, 그리고 어머니, 요렇게 낮은 거 말고 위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떨어뜨려 주세요. 무슨 소리 나나. 콩소리 난대. 자, 친구들도 들려주세요. 그러니까. 그렇지. 다 들어왔지, 옷에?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다 알아서 우리, 어, 그렇죠. 이렇게. 자, 방울, 자, 하나, 둘. 어, 맞아. 이제는 부끄럽지. 어머니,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자, 이렇게 높이서 하나, 둘, 셋. 소리가 코보다 선명하게 잘 나와. 선명하게 잘 들려. 어? 그러니까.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무슨 소리야? 로겸이도 하나, 둘. 그렇지, 잡고 싶지, 잡고 싶지.
자, 하나, 둘, 거의 간다. <laughs> 뭐가 떨어졌어. 이렇게. 네. 그러면 한 번 더 할까? 하나, 둘. 오, 로마 좋아. 이걸 안 하지. 자, 한 더. 자, 조금 더 깊숙이 깊숙이 풍덩 들어가서 우리 바다동물 친구들도 만나볼 건데요. 자, 우리 아가씨 어머니 처음에 이렇게 문어채반 드릴 거예요. 어, 다리가 다 여덟 개야. 그리고 보인다 까꿍. 보인다 까꿍 소리 꼭 해주세요. 너무 좋아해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 아, 선생님이 여기 안에다가 바다동물 친구들 네 종류를 이렇게 담아서 선생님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엄마랑 아빠가 의성어체어 사용해 주시면서 우리 동물 친구들 이야기해 줄 거예요. 선생님이랑 같이 할게요. 이 모자 누구 거야? 잠시만요. 어, 하나 봐. 얘들아, 보인다, 까꿍. 어머니 문어채반 보인다, 까꿍. 자, 이제 어떻게 설명해 주실 거냐면, 자, 일일 양육자 우리 엄마가 아빠가 빌려주시는 우리 언어 전달은요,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흡수를 빨리 해요. 의성어체요. 자, 어? 여기서 소리가 어떻게 나요, 어머니? 왜 아무도 안 해? 자신 있게 하나, 둘, 엉, 엉 이렇게 나잖아요. 엉, 엉. 오, 소리 내주세요. 얘들은 이렇게 소리 난대, 바다 가서 이렇게 삐죽삐죽 될 거야, 그치? 자, 노란색 가오리 납작하고 꼬리가 길어. 얘들아, 간질간질 간질. 어, 꼬리로 간질간질. 우리 친구들 간지럽혀주세요. 간질간질. 길지. 자, 자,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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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리. 오, 빨간색 울퉁불퉁 속담이 낯설어요. 우리 친구들 요거는 조금 낯설어 하지만 그래도 만져봐. 더듬이도 있고. 유일하게 소리가 나는, 와, 이거 뭐야? 돌고래. 어, 돌고래 소리나. 아, 우리 바다의 고래인 돌고래 하면 매끈매끈 파란색 우리 이렇게 뾰족뾰족 지느러미도 있대. 자, 의성어체어 사용해 주시면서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주시고요. 자, 이 놀이는요, 어떤 놀이 타입이 있냐면 뭐 다른 거는 조금 모르겠는데. 자, 문어 태반이나 혹은 우리 물고기 그릇에다가 곡식을 담아주세요, 어머니. 이렇게 가득 담아주셔서 자, 눈앞에서 사라지는 거 보여줄게요. 이거 같이 하나, 둘, 셋, 쏙. 어? 찾아볼까? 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기 돌고래 들어가고 있긴 했죠, 우리 친구들이. 한번 찾아볼 수 있게 대상에는 조금 멀리해요. 우리 아가들 분리불안을 해소시켜주는 놀이랍니다. 아예 있지만, 보이지 않지만 우리 찾을. 그런데 관심이 없어요 하면요, 그냥 곡식 갖고 쭉 뿌려주면 놀아주면 돼요. 네. 찾는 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돌고래 찾았어요.
자, 해보자.
또 뭐 있어, 안에? 또 뭐가 있어? 뭐가 있지?
자, 동물 찾는 거 나는 아직 흥미를 못 느껴요 하면요, 자, 뒤에 코끼리 갖고 놀아주셔도 돼요. 자, 소리로 먼저 유, 유도를 할 거야. 자, 선생님 보여줄게. 봐봐. 봐봐. 자, 하나, 둘, 셋, 쏙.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자, 여기 있네. 다시 들어간다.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도와줘. 도와줘. <laughs> 여기 봐야 돼. 나 말고.
옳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나 말고 요 얘를 보라고, 얘를. 자, 어? 어디 갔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잘 안 잡혀. 그럼 조금 더 꺼내주자. 어디 갔지? 제발. <laughs> 하나, 둘, 셋.
옳지.
잡았어. <laughs> 여기까지만 해도 잘한 거야.
아이고, 잘했다.
같이 보는 거. 도진이도 봤지? 자, 어. 고마워.
왜, 졸려?
자,
어, 졸려.
눈에서 먼저 사라지는 걸 같이 보여주세요.
어떡해.
하나, 둘, 눈 그만 먹어. 얘들아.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관심이 없어. 알았어. 관심 없지, 맞아. 아직은 관심 없을 수 있어. 자. 에이, 보인다. 어? 정훈아, 엄마 어딨어? 보인다. 어머니, 짝꿍놀이 해주세요. <laughs> 아직 어려워요. 잡았어? 자, 잡았어? 아, 진이야 잡았어? 자, 하나씩 해보자. 자, 너? 찾은 거 맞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 가오리. 어, 잘하는데.
이건 좀 어려운 거야. 이거 어려운 거야. 자, 어, 여기 잡아줘. 여기. 어려워. 얇아서. 얇아서. 와! 잘했어. 바로 들어가. 어, 다시 찾을 수 있겠어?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손도 있어, 여기? 손도 있어? 여기 있네. 저 여기 있네. 가재, 가재, 가재. 빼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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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관심 없어. 괜찮아, 관심 없어. 자, 우리 친구들 까꿍놀이 하자, 까꿍놀이. 자, 어디 갔나? 까, 이거지, 까꿍. 보인다. 보인다. 눈 떠봐. 어, 그럼. 어, 선생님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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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 까꿍놀이도 좋아한대요. 하나, 둘. 어? 왕관 셨는데 보인다. 엄마 어디 있어? <laughs> 그래, 까꿍놀이가 제일 재밌어. 네. 감사합니다. 아. 자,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 우리 선생님을 변신해서 초록산 아래서 놀이를 해봤어요. 우리 오늘 문신하느라 고생했어요. 그래서 박수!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도구는요, 우리 요 순서대로 정해요. 세탁기 위에 불가사리 이렇게 앉아서 선생님 한 바퀴 돌까요? 어머니 한 바퀴 돌게요. 제 그릇 여기다 담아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문어체반 안에는 우리 네 가지 종류의 바다동물 친구들 들어갈 거예요. 네. 자, 우리 그릇 먼저 넣으실게요. 그릇. 네, 그릇 먼저 넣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릇 먼저 넣으세요. 네. 좋아요. 자, 여기는 자, 우리 문어체반 바다동물 친구들.
요새 깍꿍 놀이 좋아해. 어, 귀엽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또 배웠어.
아이고, 미안해.
아유, 그것도 또 배웠어.
자,
이거 이제 줘야, 드려야 돼. 자,
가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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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어디가 들어갔나 보다. 네. 자, 그리고 어머니, 아이고, 어이구, 조심해, 조심해. 우리 옷은요, 천막 안에서 벗을 거예요. 천막 안에서 탈탈탈탈 떨어주세요. 딸딸딸딸. 우리 많이 나와요. 자, 하나씩 가져가자고. 자, 요지. 올라갈게.
그러고 보니까 너야말로 경찰서 백으로 들어온 거 아니야?
아유, 제가 그런 백이 있었으면은 진작에 반장님부터 잘랐을 것이고 그냥 놔둘 것이고.
그저 입 열어, 입 열어줘.
지금 쟤 뭐 잡았어?
어, 내 손.
차근차근 열어줄 테니까 언제쯤 잘릴 수 있을까?
진심이 아니에요.
잘라줘. 아빠 잘라줘.
귀여워.
엄마, 이거 써. 내가 로봇 사려고 뚱뚱이 모은 돈인데 너한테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엄마 주는 거야. 열어봐.
음, 우리 아기가 처음으로 혼자 인형 갖고 노는 거야.